이번에 바이크스 CT에서 좀 변화한 점 중에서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 이 seat post인데요. 이 seat post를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. 우리가 기존에 이제 trifold를 접고 펼 때 이 안장이 중앙에 정렬되도록 이렇게 또 맞춰놓고 중앙 또 안 맞으면 다시 풀어서 또 중앙을 정렬하고 그런 불편함이 있었는데요. 이쪽 홈을 만들음으로써 중앙에서만 그냥 왔다 갔다 하는 부분, 이게 이제 가장 큰 부분이고, 그 seat post가 지금 밖으로 나오지 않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. 아래쪽에 자세히 보시면은 각각의 위치마다 나사산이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. 자기 키의 위치에 딱 맞게 볼트를 고정을 해가지고 딱 자기 키까지만 뽑힐 수 있게 만들어진 기능이 추가가 되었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러면은 항상 끝까지 뽑았을 때 자기 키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. 최하단 아래쪽을 보시면 이렇게 볼트가 있어요. 이 볼트가 풀러서 이 위쪽에 자기 키에 딱 맞춰가지고 위치를 해주면은 얘가 이 볼트가 이 안에 심에서 딱 걸려가지고 걸리는 거예요. 키. 그래서 작은 육각 렌치만 있으면 이걸 푸셔서 위치를 조정하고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이 seat post 고정해주는 이 pentaclip 방식이 아예 유격이 발생할 수 없는 이런 구조로 변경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잠갔을 때 굉장히 단단하고요. 다만 만약에 이게 프론트에서 이제 타시는 분들이 거의 사실 대부분인데 안장을 앞뒤로 조정을 하실 수는 있지만 또 이제 에어로 자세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얘가 불편하실 수 있어요. 얘를 뒤로 했을 때는 조정이 안 돼서 혹시 시중에 있는 pentaclip 같은 것들을 여기에서 이제 호환도 가능하니까요. 혹시 꼭 뒤로 가셔야 되는 분들은 얘가 뒤로 갈 수 있는 pentaclip을 장착하시면은 또 호환이 되고요. 얘는 이제 pentaclip도 같이 장착이 되고 굉장히 견고하게 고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. 이쪽에서 잠그고 풀어서 중앙을 딱 맞추시면 돼요. 일단 seat post 변경된 부분 좀 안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